중국 군사 측이 대대적인 범인 수사를 벌인 뒤 스물여덟 명의 테러리스트들을 강제 사살했습니다. 중국 군사 측이 지난 구월 신장 지역의 탄광에서 발생한 공격 사태의 근원이라며 스물여덟 명의 테러리스트들을 강제로 사살했습니다. 중국 경찰 측은 칼을 휘두르던 폭행범 한 무리가 지난 구월 중국 신장의 악수 지역의 한 탄광을 공격하는 일이 발생한 이후 반테러 작전을 수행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그 공격 사태로 인해 열여섯 명이 사망했고 열여덟 명이 부상을 입었다고 합니다. 또한 폭행범들은 이후 석탄을 가득 싣고 있던 트럭을 타고 경찰 차량을 향해 돌진했다고 합니다. 공격 사건의 여파로 경찰 당국은 오십육 일간 대대적인 수색 작전을 벌였습니다. 이번 작전은 폭행범들 중 한 명이 항복하고 나머지 스물여덟 명이 사망하면서 종료되었다고 합니다. 경찰 당국은 두 명의 지도자들이 위구르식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듯하다는 사실을 제외하고서는 이 테러리스트들의 신원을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중국 경찰 당국은 또한 이 갱단이 외국의 극단주의자 단체의 명령을 받고 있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